점 구 킬로그램 자연산 광어 오 점 구 킬로그램짜리예요. 오만. 아, 킹크랩 레드 육만 오천 원. 잘 나오면 삼만 원.
이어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찐투어 새벽 네 시 노량진수산시장 도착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의 요청으로 노량진수산시장 도착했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장에는 이 층에 활어 판매 존이 따로 있습니다. 자, 이 층에서 내다본 노량진수산시장 경매장이에요. 전복 경매장입니다. 노량진수산시장 선어동입니다. 비포 아래동네 존이에요. 독사개입니다. 신일산업 비파이브 한길통상, 요 앞에 보이는 곳은 대지수산이에요. 여기가 선어도매존이고요. 곧장 가시면 저 멀리 보이는 곳이 경매장이에요. 그 앞에가 전북 경매장이죠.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노량진수산시장 소매동이에요. 예, 경매동 들어가겠습니다. 노량진수산시장 자연산 광어 폭락 중입니다. 오 킬로그램대예요. 자연산 광어. 자, 자연산 광어 만 칠천 원대. 난리가 났습니다. 자연산 광어. 갑각류 경매장 들어가겠습니다. 킹크랩이 이만 삼천오백 원. 예, 오늘 킹크랩 값이 많이 내리고 있네요. 오늘 육만 오천 원만 폭락이네, 그지? 아, 이거 출포장에서 낙찰한 겁니다. 육만 오천 원 같던데 아까.
아, 맞아요.
오늘 A급 정품은 얼마야?
저희 원래 지금 칠만 오천 원 완전 A급 레드.
완전히, 아, 많이 내려갔. 차에서 내리고 있어요. 베르디 대게요. 요새는 베르디 대게가 되는 거 경매 선별장 가고 있습니다. 요새 그냥 베르디가 많이, 많이 가더라고. 그래서 요새 통관이 많이 되고 있어요. 아, 통관이 많이. 아, 개그, 개근 해가지고 경매장 들어갑니다. 베르디 대게요. 사만 삼천 원. 사이 사만 이천 원. 자, 베르디 대게 삼만 오천 원대입니다. 대게가 많이 내렸어요. 이만 오천 원. 이게 수율 괜찮은 것 같아요. 몇 년이면 몇 개월 만에 왔지. <laughs> 비 파이브 한길 통상이에요. 백에돔.
오백에서 육백 가마 일본산입니다. 키로에 살밥은 좋아요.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중국산 자바리, 대왕 자바리 이 킬로그램 이상짜리 키로에 삼만 육천 원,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대왕자바리. 예.
그 다음에 일산 방어, 일산 방어 육 킬로그램짜리 일 킬로그램에 이만 오, 이만 육천 원.
네. 육 킬로그램짜리 이만 육천.
농어 이 킬로그램 이상, 거의 한 삼 킬로그램 가까이 이 점 오 이상이에요.
농어
킬로에 이만 원. 그다음에 가성비 킬로에 만 팔천 원. 삼 킬로그램짜리입니다.
어우, 좋아.
자, 요즘에 광어 값이 좀 많이 내렸어요. 광어, 완도 광어 삼 킬로그램 이하 킬로에 이만 사천 원.
완도광어.
삼 킬로그램 이상은 이만 육천 원.
예.
제주 광어 가격은 똑같습니다. 삼 킬로그램 이하 이만 사천 원.
제주광어
자, 사 킬로그램짜리도 있어요. 킬로에 이거는 이만 오천 원.
키로에 이만 오천 원.
대광어는 천 원 이상입니다. 제주게. 참숭어 삼 킬로그램짜리 킬로에 지금 만 사천 원.
예. 만 사천 원.
그리고 이거는 사이즈도 그렇고 빵도 그렇고.
어, 좋습니다. 예. 네.
돌문어 킬로에 삼만 원까지 올라왔어요.
돌문어. 자. 자, 연어.
예, 예, 택시하고 원만 이만 원입니다.
노르웨이 연어. 원물이 얼마죠? 키로에 이만 원.
필렛도 만들어서 필렛 가격은 삼만 이천 원입니다. 필렛 이 킬로그램 이상짜리.
아, 필레 하면은 삼만 이천 원. 육 킬로그램 이상.
네, 육 점 구 나올 겁니다.
한길 통상.
Good.
이십사 번 신유통상입니다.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네네. 또 대구 네 마리짜리.
예.
예, 이만 이천 원입니다.
네 마리짜리 이만 이천 원.
이천 원.
예. 세 마리짜리는 이만 이천 원.
네, 세, 세 마리짜리도 똑같습니다. 이만 이천 원.
예. 아, 예. 자, 남해하고 두 마리에 이만 이천 원.
남해거하고, 예, 두 마리 이만 이천 원. 네.
예, 도미.
두 마리 이만 이천 원.
두 마리에 이만 이천 원.
예.
같습니까?
아, 그, 이거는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짜리. 이거 몇 미입니까?
예, 사이즈가 좀 적습니다. 열 마리.
열 마리.
뭐, 삼십 미.
삼십 미
예. 오늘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육미. 오만 원입니다.
이십 미 오만 원.
예.
예, 좋습니다.
예. 오징어.
예.
사만 오징어.
예.
예. 십이만 오천 원입니다.
십, 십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이거 이십 미죠?
네, 이십 미.
요게 씨알 국수입니다.
예. 예, 좋아요.
예.
예. 만 이천 원 팝니다.
만 이천 원.
예. 바로, 필요해. 예, 만 이천 원.
키로에, 예. 키로에 만 이천 원.
예, 네네. 목, 목포거.
예. 얼마, 얼마예요?
예. 구천 원입니다.
아, 키로에 한 마리 이만 오천 원. 이거 몇 킬로 나가요?
네네. 뭐, 한 칠, 팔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
근데 한 마리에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네.
이건 노래로.
점성어.
점성어.
네, 수거 먹은 겁니다, 이건.
예.
네. 점성어 키로에 오천 원입니다.
키로에 오천 원.
오천 원.
어, 이거 몇 킬로짜리입니까?
야, 어, 네 마리가 이십이 점 육.
예.
민어. 예. 키로 칠천 원입니다.
오우, 키로 칠천 원.
네. 횟감용. 키로에 만 원입니다.
키로에 만 원.
네, 참숭어.
예, 참숭어.
예, 겨울숭어로 최고.
예, 여러분.
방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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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초밥용.
예.
예, 그 칠천 원입니다.
자연산 강어네.
네, 자연산광어 초밥용. 예.
물어봐요.
참돔, 양식.
참돔? 예.
예, 참돔 만 원입니다.
만 원. 예.
양식, 예, 양식광어 만 이천 원입니다.
양식 강어.
키로에.
이거 금방 잡아놓은 겁니다.
네, 예.
만, 만 이천 원.
이천 원. 예, 이거 만 원.
만 원. 예. 키로에 만 원.
예.
예. 돌가자미.
키로 오백, 키로 삼백 사이즈.
키로에 이백, 삼백짜리.
예, 예.
예, 그리고 돌가자미입니다. 전복.
칠십 마리.
칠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키로에.
어이구, 굉장히 잘네.
네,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예, 바지락값도 안 됩니다. 제주도 거 건보.
예.
예, 키로에 만 원입니다.
키로에 만 원.
네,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
네, 네.
키로에.
다 칠천 원, 네, 똑같습니다.
얘들 똑같고. 전부 다 칠천 원입니다. 키로에. 쫄보.
네.
예.
삼천 원입니다, 키로에.
키로에 삼천 원. 예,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소매동 들어가 있습니다. 소매동에서 낮 시간에도 도매가로 판매하는 협력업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게 킹크랩 전문점 줄포상에 들어갔습니다. 예, 남일문 줄포상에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호입니다.
레드 A급이고 키로에 칠만 오천 원입니다.
키로에 칠만 오천 원.
네.
킹크랩, 레드.
네.
아니, 근데 갑자기 이렇게 해서 가격이 내려갔어.
아, 많이 떨어졌습니다. 다리 하나 떨어진 거는 키로에 칠만 원입니다.
아, 칠만 원.
네. 킹크랩 블루, 킹크랩 블루고 A급인데 다리 하나가 떨어졌어요. 키로에 육만 오천 원입니다. 상비긴 해요.
자, 대게.
다리 두 개 떨어졌는데 키로 이만 이천 원입니다. 다리 하나 떨어진 거 A급입니다.
예, 베르디.
이거 키로에 지금 삼만 팔천 원, 삼만 구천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베르디가 수율 제일 좋습니다.
아, 그럼요. 예, 보세요. 아.
베르디가 수율 제일 좋아요. 엘지는 지금 삼만 팔천 원이니까 삼만 구천 원 정도 올라갈 거고, 회사 지금 정품은 거의 오만 원이 넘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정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 다리 하나 떨어진 레드는 키로에 칠만 원씩.
아, 칠만 원.
네.
칠만 원입니다.
자연산입니다.
아, 자연산은?
진짜 밤 색깔 나고 양식은 이렇게 색깔이 연두색빛 납니다.
예, 틀립니다. 왼쪽이 자연산이고, 오른쪽이 양식입니다.
네. 맞습니다. 키로에 사에서 육 미 십이만 원이고,
예, 사에서 육 미 십이만 원.
네, 오늘 양식 같은 경우는 지금 구에서 십 미가 이만 팔천 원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산소 포장까지도 가능하십니다. 택, 택배도 가능하시고 택배 받으시면 살아서 가실 수 있어요.
택배, 택배. 자, 여기가 줄포상입니다. 낮 시간에도 도매값으로 판매합니다. 영업시간이요?
영업시간은 새벽 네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입니다.
남모문 공공팔 성전물산입니다. 자,
강담돔 정품이고 정 일 킬로그램 사이즈고 오늘 키로에 사만 삼천 원.
예, 사만 삼천 원.
예. 강담돔 사만 삼천 원이면은 정말 괜찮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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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주세요.
능성어 키로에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네.
입니다.
뱃살부터가 어우 몸통에 심화주로 일 점 오 정도 나오고 이게 확실히 빵도 좋고 키로에 사만 오천 원 싸지는 않아요.
예, 살 바빠요. 어, 요, 요. 어, 예.
그래서 내가 받는 가격도 비싸갖고 대신 물건은 진짜 A급입니다.
키로에 사만 오천 원.
일본산 방어 가격이 오늘은 키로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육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 거는 이만 팔천 원이고 요런 거는 이만 육천 원, 요런 건 이만 팔천 원.
보자. 이만 오천 원. 이만 팔천 원.
그때는 이만 삼, 사천 원 팔았는데 지금 끝물에 이만 육천 원이면 솔직히 비싼 거예요.
아, 아, 예, 좋습니다.
이게 제주광어예요.
예.
보시면 알겠지만
어.
네, 진짜 다 최상급으로 다 빵빵하고 다 크든 작든 가격은 이만 오천 원. 뭐 기왕이면 완도광어 드시는 걸 전 추천드려요. 숭어가 좋은 게 나왔는데 오늘 숭어는 키로에 만 사천 원. 지금 뒤집어져 갖고서는 싸게 눈 하나 멀고 싸게 파는 거지 살은 나쁘지가 않아요.
음.
한 이 점 오에서 삼 킬로그램 생각하시면 되고, 네.
예.
이게 B급으로 작업된 건데 필렛 해놓으면은 몰라요. 진짜 상당히 괜찮아요.
아, 예.
국산, 요건 일본산.
국산, 일본산. 예.
키로에 만 구천 원. 또 A급 상태가 다르죠?
예, A급입니다.
그냥 키로 이만 오천 원.
키로?
확실히 A급이 좋기는 해요.
그래, 그럼요.
근데 가성비로 만 구천 원짜리 드시는 것도 저는 그냥 저렴하니까 추천해드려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전호 백이십팔 번 다미수산이에요.
한동안은 뭐 이런 게 이만 원이 넘게도 갔어.
예. 아, 그렇습니까?
근데 지금 요, 요즘에 조금 나오니까 그래도 만 삼천 원, 만 이천 원 뭐 그렇게 나가고 있고요.
예. 만 사천 원. 예, 지금 숭어 제철 아닙니까? 그죠?
제철이죠.
네. 자, 요게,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이, 이거는 참숭어라고 그러고, 어, 밀치라고도 하고, 어.
예, 참숭어, 자, 그 다음 밀치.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봄이 되면 보리숭어, 개숭어가 이제 나옵니다. 네, 자연산 농어.
네.
이게 좀 요즘에 그래도 물량이 안 비싸고 자연산.
예. 이만 원입니다.
지금 양식도 지금 이만 원 넘어갑니다.
예, 자연산 광어.
네, 이제 이건 자연산 광어. 이것도 뭐 이만 오천 원, 지금 양식 광어도 많이 내렸습니다. 지금 뭐 삼만 원대 가던 것들이 이만 오, 육천 원대. 지금 이제 이렇게 살이 꽉 차가지고 정품.
음. 일산 도미입니다.
어.
예. 가격?
가격은 이만 원대 많이
예, 그죠? 예, 말씀하세요.
자연산 감성돔 키로 삼만 원대 주시면
삼만 원. 네, 맞습니다. 이거 몇 킬로짜리예요?
이게 키로 일, 이백.
저,
이게 이제 이쪽 게 자, 제주.
제주 광어.
이건 완도.
완도.
어. 완도하고는 그 제주 것에 비해서 한 이천 원 정도 좀 값이 더 이만 팔천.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오백입니다. 삼 킬로그램 오백. 자, 여기가 영남학입니다.
쪽 거예요.
예.
완도밀치 못 따라간다고 하더라고. 혼내가 없대요.
예, 그래.
그래서 서해안 건 안 사고 조금 비싸도 완도 걸 쓰고 있어요. 키로에 만 이천 원입니다. 예, 이거는 국산 능성어예요.
능성어. 예.
예, 요거는 회 까먹으면 기가 막히게 맛있더라고.
아, 그래요?
저 원래 회를 안 좋아하는데요.
아, 예.
생선을 안 좋아하는데 먹어보니까 엄청 맛있더라고.
어. 아, 그래. 요는 가격이 어떻습니까?
키로에 만 오천 원이요.
만 오천 원. 아니, 큰 거.
이거는 키로에 부산 기장 거예요.
부산 기장 거.
키로에 만 오천 원.
아, 그 민어는?
민어 키로에 만 오천 원.
사고.
자, 아구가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잠깐만.
아구값이 장난 아니에요.
자, 갑오징어가 한 마리에 만 원?
한 마리에 만 원. 예, 횟감 되고요. 자연산 도다리. 예, 벌써 나왔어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만 원.
구갈도.
아, 구갈도. 어?
예, 이거 참돔이랑 맛이 똑같다고 하네요.
아, 그렇습니까?
예, 이거 한 상자에 이만 원. 여기서는 노랑가자미라고 하는데 강원도 쪽에서는 참가자미라고도 하고.
예. 아, 제일 맛있는 거죠?
어, 이거 맛있어요.
네.
살이 통통해요.
예, 그래. 병어.
날씨가 추워서 그런데 말라서 그렇지 얘네들도 횟감이요.
예.
이거 삼천포 거 삼만 원. 이건 새돔이라고 제주도 건데 저기 그 병어하고 맛이 똑같대요. 강원도 거 횟감 병어 진짜 좋죠. 이게 육만 오천 원짜리.
예, 안녕하세요.
예, 도경수산입니다.
네, 잘 오셨네요.
예, 자.
오늘 키로에잖아요.
예.
이건 육 점 오 킬로그램, 키로 구천 원씩 나가고요.
예.
놈은 이제 짝으로 몽땅 가지고 세 마리예요.
예.
십사 점 이 킬로그램. 네, 요런 거는 키로 오천 원.
십사 점 이 킬로그램. 키로에 오천 원.
네네. 그거는 이제 오 점 육 킬로그램예요.
예.
키로에 그냥 이천 원.
키로에 이천 원.
네.
자, 삼치.
이거 삼치는 이거 찍으시면 안 되고 대산치고 그거는 키로로 나가는 거고요. 예.
키로로.
예.
키로는 칠천 원.
키로 칠천 원.
백조기, 백조기.
예.
백조기 요거는 저거 뭐야 만 이천 원.
그지?
예, 삼치거는 열 마리짜리.
열 마리짜리.
사만 원.
사만. 우럭.
예, 우럭은 육만 원이에요. 한 마리 육만 원.
예.
이 마리수는 모르겠네 잘.
예.
아, 이 마리수가 스물여덟 마리.
얼마예요?
십일만 이천.
예.
가자미.
예, 저가자미. 예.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이런 거는 좋아요. 오늘 이십육 미.
이십육 미.
이거는 육만 팔천 원.
육만 팔천 원. 예.
이런 거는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요 같, 같습니까?
일단은 키로에 팔천 원.
키로에 팔천 원. 뭐, 갑오징어 많이 나왔네.
이런 거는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오늘 오늘 육만 오천 원.
육만 오천 원. 예, 그러게 말이에요. 근데 갑오징어를 여기는 저 품목을 먹통으로 해놨네.
병어, 병어 이런 거는 오늘 시세는 싸진 않아요.
예.
요거는 병어 이거 얼마죠, 바꿔자?
오만 육천 원, 칠천 원 마리예요.
이거 도미. 도미는 한 마리, 한 마리 팔천 네 마리가 삼만 이천 원.
한 마리 팔천 원 마리, 한 마리가 삼만 이천 원.
오, 좋습니다. 이건 좀 비싸겠다.
똑같은 거예요.
가격은 똑같아요?
박스만 틀려요.
아, 박스만.
저거는 이만 원이에요, 횟감.
횟감 이만 원.
스무 마리.
스무 마리.
그래서 이제 지금은 사이즈가 조금 잘, 잘다 보니까 이십 마리 담아서 온대요.
아, 예, 예. 이거 같은 거죠?
예, 똑같은 거.
야, 여러분 얼마나 신기, 눈 좀 봐요. 도경수산. 예, 좋습니다.
막 섞어서 그냥 초장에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요 가격이?
예.
만 삼천 원이에요, 열 마리.
열 마리.
열 마리 만 삼천 원.
한 마리에 천삼백 원 보여드릴게요. 한 마리에 천삼백 원입니다. 아, 도경수산이었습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예, 다음에 또 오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오복상입니다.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중...
방어는 완도고요.
완도광어.
완도 키로 이만 오천 원입니다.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아, 심하지?
예, 오 킬로에 사만 원입니다.
키로에 사만 원.
네. 그렇죠. 중국산 양식 농어.
양식 농어.
예, 이 킬로그램 후반에서 삼 킬로그램. 단가 키로 이만 천 원입니다.
예, 좋습니다.
참돔.
참돔.
참돔 이만 원입니다. 키로 이만 원.
키로에 이만 원.
예, 좀 저렴한 거는 만 칠천 원짜리도 있어요. 네, 요거 만 칠천 원짜리 키로.
자, 만 칠천 원입니다.
오늘 참숭어.
예.
참숭어 한 이 킬로그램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 사이. 요거는 밀치죠. 참숭어. 오늘 단가 만 삼천 원입니다.
좋습니다.
방어가 오늘 오 킬로그램대가 이만 팔천 원, 이만 구천 원, 삼 킬로그램대가 삼만 원, 칠 킬로그램대가 삼만 이천 원. 그리고 제주광어 어, 사이즈는 삼 킬로그램 중반에서 사 킬로그램대까지 합니다. 이만 삼천 원입니다, 키로에.
이만 삼천 원.
네.
아주 저렴합니다.
찰광어요. 제주.
예, 찰광어.
네, 찰광어입니다. 제주 거 키로 이만 이천 원. 좋습니다. 고소하고 쫄깃하고 좋습니다.
예. 예. 횟감 삼치.
네, 빳빳해요.
어, 예.
칠 킬로그램대요. 칠 킬로그램대.
킬로그램입니까?
대삼치. 네.
가격이 예.
횟감인데 구입감 하기는 좀 부담스럽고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전날 예약을 해서 거기서 작업을 한 다음에 거기서 찾아가는 거예요.
음. 음.
손질까지 다 찾아가고 필레수도 판매하고 어, 오늘은 어저께 내가 예약을 받은 게 광어, 찰광어, 도미, 연어 해가지고 삼백 그램짜리 이만 원, 육백 그램짜리 사만 원 해갖고 어저께 이벤트로 해갖고 예약을 받았어요.
아, 예. 음. 음. 광어하고. 예. 예. 아, 오복상입니다. 씨 구 번 초이스 수산입니다.
이건 이십 마리고요. 자망이에요, 자망.
예.
자망이 뭐냐면 그물 잡는 거 똑같은 물건이고요.
어우, 좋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십 마리 한 짝에 요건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자, 포시형 병어. 이런 거 이제 십이, 십삼 정도 들어있고요.
예, 포시형. 예.
이런 거 한 짝에 지금 이만 오천 원.
사이즈. 예.
네, 삼백오십 그램 정도 이런 거.
이런 거 마리에 만 오천 원 고요.
마리에 만 오천 원.
이렇게 때렸을 때 이렇게 반응이 보죠.
예, 예, 그러네요.
나오는 같은 경우는 요거는 아무거나 키로 지금 삼만 이천 원.
어. 삼만 이천 원. 이거 대략 몇 킬로 나갑니까, 이거?
그 앞에 보면은 그 숫자 써 있어요. 그게 키로수예요. 보시면 되고, 이건 홍게예요, 홍게. 요거 같은 경우는 열 마리는 안 되고 내가 봤을 때 열 마리 내외인데 뭐 여덟 마리 들 수도 있고 일곱 마리 들 수도 있고. 요건 한 짝에 지금 다 해가지고 이만 오천 원 보시면 되고요.
이만 오천 원.
같은 경우는 한 오백 그램 내외고요. 요거는 마리에 만 삼천 원. 뭐 일 그램 안 돼요.
마리에 만 삼천 원.
키로이 하는 거. 요거 먹갈치는 요게 여기 마리로 치면 사만 오천 원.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얘는 뭐지? 아, 이건 사백오십 그램짜리 B급이에요. 요거 열 마리 다 해가지고 여기 지금 십오만 원이고, 요건 이제 육백 그램 사이즈 B급인데 백 그램 안 될 것 같은데 요거 세 마리 다 가지고는 구만 원.
예. 십오만 원. 일 킬로그램짜리.
완전 천 그램짜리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마리 오만 원. 구용 삼치예요. 구용 삼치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키로에 지금 만 원.
예, 예. <clears throat> 키로에 만 원.
이렇게 보시면 풍랑주의보라서 안 나가는 거지.
예. 다른 시장에 갈치 없어. 노량진 수산시장에는 초이스가 갈치가 가장 신선하면서 많습니다.
<laughs> 웬만하면 화요일날 오라 싫어요.
<laughs> 사장님 감사. 예.
화요일날 오더라 하세요.
아, 그래요?
가면은 만 원이고.
예. 한번 나중에 한번 제대로 한번 찍을게.
네네.
예, 사장님 감사합니다. 자, 비 식스 중매인 육 번 신일수산입니다.
일본산 심하지 이 킬로그램 이상짜리입니다.
예.
오늘은 키로에 사만 원씩.
예.
여러분 일본산 양식돔이고요. 삼 킬로그램 중반 정도 되는 거 키로에 이만 사천 원. 제주광어 지금 이 킬로그램 중반에서 삼 킬로그램 초반 나가는 거 키로 이만 삼천 원씩입니다. 이런 거 지금 사 킬로그램 넘어가는 건데 키로에 이만 육천 원, 삼 킬로그램대는 이만 오천 원씩.
완도강어.
참숭어 키로에 만 오천 원입니다.
가, 예, 가숭어.
네, 가숭어죠. 자연산 돌도다리 한 네, 육백, 칠백에서 한 일 킬로그램 가까이 나가는 거 키로에 만 천 원씩입니다.
자연산 돌도다리. 만천 원이고요.
이건 이 킬로그램대인데 이만 이천 원.
그거 몇 킬로짜리예요?
이건 이 킬로그램 초반짜리라 좀 싸게 따로 빼서 팔고 있습니다.
얼마?
이만 이천 원씩입니다.
이만 이천 원이고요.
키로에.
도미. 자, 몇 미짜리입니까?
오늘은 물건이 별로 없네.
이거는 오육미요.
예, 사만 팔천 원? 자, 요거
예, 이거는 육, 칠미, 이거는 사만 삼천 원.
사만 삼천 원. 칠, 팔 미.
칠, 팔미, 이거는 삼만 삼천 원. 아니야, 이십.
이십 미짜리 이만 원.
이만 이천 원.
아, 이십 미짜리 이, 이만 칠천 원. 예, 십일, 요건 얼마예요?
사만 팔천 원이요.
몇 미죠?
오육미, 오육, 다리에 만 오천 원.
예, 마리에 만 오천 원. 아, 상당히 좋다. 만 이천 원 싸다, 그지? 아, 만 이천 원입니다. 상당히 크네요. 예. 어, 만 이천 원. 자, 여기가 대지수산입니다. 노량진 수산시장 다섯 시 이십칠 분입니다. 창덕 상입니다. 자, 말씀하시죠. 오늘은 오륙미 삼만 오천 원.
오륙미 삼만 오천 원.
오륙미 삼만 오천 원.
꼬막 이만 오천 원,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 돌문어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돌문어가 살고 잘 모르네.
키로에, 키로에 이만
알, 알고 있어. 예. 돌문어 키로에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지금 많이 올랐어요.
우럭 쪽에
우럭게는 구천 원.
구천 원. 한 마리 구천 원. 예. 어우, 들어가는 거 봐요, 여러분. 눌림 들어가요. 보세요. 자, 다 살아있죠.
개불 팔천 원.
팔천 원?
열 마리.
열 마리에. 아, 열 마리 들었습니까? 예, 열 마리 팔천 원입니다. 개구리.
해삼 만 팔천 원.
해삼 만 팔천 원. 요 중량이 어때요?
한 일 킬로그램 삼백 이천 원.
아, 그래요? 몇 마리 정도 들어갔어요, 대략?
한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아, 예, 귤.
뭐요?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예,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만 칠천 원입니다.
찐투어 노량진수산시장 촬영 끝내고 퇴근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가 육삼 빌딩이에요. 여의도 모습입니다.